화면 상단 왼쪽에 매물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찾으시는 매물을 좀 더 빨리 찾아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투룸 빌라는 지도에 표시된 곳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석호초등학교, 석호중학교, 성안중학교가 인근에 위치하고 있으며 도보 3분 거리의 버스 정류장은 많은 버스 노선이 있어 교통도 편리한 곳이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빌라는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는 8층 중에 3층에 위치한 투룸 빌라랍니다. 구조가 참 잘 빠져있는 투룸이므로 식구가 많지 않으시거나 신혼부부에게 강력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넉넉한 구조의 전실을 지나면 투룸 사이즈라고는 믿어지지 않는 주방과 큼직한 거실이 나오는데요. 이 정도 사이즈의 투룸은 잘 만나보기 힘들 만큼 큼직한 사이즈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지어진 지 10년 정도 지났지만 이번에 전체적으로 올수리하여 몸만 들어오면 되는 집이며 값비싼 신축보다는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로 수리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는 투룸이 더욱 괜찮은 듯 합니다. 위치도 괜찮은 곳에 있어 신혼부부가 입주하면 정말 좋겠다고 생각했답니다. 특히나 싱크대까지 새 것으로 교체하여 연식만 조금 됐다 뿐이지 신축이나 다름없답니다. 아일랜드 식탁까지 준비되어 있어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안방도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었는데요. 바닥부터 천장까지 모두 수리를 맞춰놓아 편하게 입주하시면 되겠습니다. 리모델링도 군더더기 없이 아주 깔끔하게 완료되어 있습니다. 방 사이에는 욕실이 위치하고 있었는데요. 환기창도 설치되어 있고 큼직한 크기의 타일과 욕실 기구들 모두 새 것으로 교체되어 있답니다. 어느 한 곳 빼먹지 않고 모든 곳을 꼼꼼하게 수리해 놓아 개인적으로도 참 마음에 드는 집이었습니다. 바로 옆으로 만들어져 있는 작은 방을 구경해 보겠습니다. 이곳 역시 꼼꼼하게 수리되어 있었으며 발코니가 있는 방이었습니다. 혼자이신데 넉넉하게 집을 쓰고 싶으신 분도 이 집을 선택하시면 참 괜찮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발코니도 잘 만들어져 있었으며 세탁기나 건조기를 배치하고 쓰시기에는 부족함이 없어 보였습니다. 오늘은 사동에 위치하고 있는 투룸 빌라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정말 괜찮은 매물이니 거래되기 전에 빨리 구경하시기 바랍니다.